황금 로봇 골드런은 팽이, 솔개, 바우 등 말썽쟁이 3인방이 붉은 보석 파워스톤을 발견하게 되면서 시작합니다. 이때 보석을 노리러 온 울프의 공격에 팽이는 부활의 주문으로 용자 드란을 깨우고 드란은 곧 합체를 통해 골드런이 되어 적을 격퇴하고요. 이윽고 골드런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나머지 파워스톤에 관해 말해주고 팽이와 그 친구들은 흩어진 파워스톤을 모아 꿈의 황금양 라젠드라에 가기 위한 모험을 다룬 작품이 바로 황금로봇 골드런입니다. 원작의 제목은 황금용자 골드란, 용자 시리즈의 6번째 작품이며 감독은 이전작에 이어 또 감독을 맡게 된 타카마츠 신지로 이 작품은 타카마츠 용자 3부작의 마지막 편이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1995년부터 1996년까지 방영되었는데 사실 골드런은 처음부터 애니메이션 제작이 불투명한 작품이었죠. 이야기는 거슬러 올라가 용자 시리즈의 5번째 작품인 로봇수사대 K캅스가 방영될 당시 애니메이션 제작사인 선라이즈가 1994년 4월 1일에 반다이의 자회사가 되어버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용자 시리즈의 스폰서를 맡고 있었던 회사는 다름 아닌 타카라. 타카라는 오래전부터 반다이와 라이벌 회사였기 때문에 자신들이 스폰을 해주는 애니메이션이 라이벌 기업의 작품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 때문에 5번째 작품인 K캅스 이후로 용자 시리즈는 더 이상 제작하지 않는다는 방침이 검토됨과 동시에 다음 용자물 작품에 대한 기획 역시 일시 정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K캅스 방영 막바지 무렵 타카라 측에서는 선라이즈에게 다시 한번 잘 부탁한다는 말과 함께 용자 시리즈를 계속해서 제작해 나갈 것을 결정하였기 때문에 골드런은 물론이거니와 D 시리즈도 무사히 제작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다만 타카라가 용자 시리즈 재개를 알린 시점이 상당히 뒤늦은 시기였기에 보통은 선라이즈가 로봇 디자인이나 작품 컨셉에도 의견을 낼 수 있었지만 이 작품에서는 타카라가 미리 디자인해놓은 완구를 보고 작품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덕분에 타카마츠 신지는 타카라가 제공한 완구에 자신이 직접 세계관과 컨셉을 맞추는 작업을 하여 기존과는 다른 흐름으로 골드런이 제작되었다고 하며 기획 단계의 시간이 적어 제작에는 어려움이 많았으나 용자 시리즈를 계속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 기뻤다고 말했습니다. 최고 시청률은 8%, 평균 시청률은 4.1%를 기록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황금 로봇 골드런이라는 제목으로 1998년에 KBS를 통해 방영되었고 당시 오프닝은 소찬휘가 불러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고요. 특히 본작은 상당한 개그물인 것에 비해 국내 오프닝은 더없이 열혈적인 느낌을 줘서 이러한 부분은 본고장인 일본 팬들에게도 신선한 느낌을 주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시 국내 만화들 중에서 보기 드물게 엔딩곡이 따로 존재하며 이 역시도 소찬휘가 불렀는데 제목은 로드 투 라젠드라로 오프닝과는 다른 분위기의 노래로 팬들에게도 오프닝 못지않은 좋은 곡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프닝과 엔딩곡 중 뭐를 더 좋아하셨나요? 오프닝과 엔딩의 작사는 모두 소찬휘가 직접 했으며 후일 소찬휘가 컬투쇼에 나와 이 노래를 부른 것에 대한 뒷이야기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녀의 말에 따르면 당시 그녀의 소속사가 소찬휘에게 직접 주제곡을 부를 것을 요구하였고 여기에 소찬휘는 직접 가사를 쓰게 해주면 부르겠다고 답해 골드런의 주제가를 부르게 된 것이라고 하죠.
또한 주인공 로봇 드란이 차고 있는 검, 용화검 같은 일본도 때문에 당시 국내 방영은 어려운 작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한 이들도 많았다고 하지만 다행히 해당 부분의 삭제나 변경 없이 무사히 국내 방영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황금로봇 골드런은 시리즈 기획 단계에서 이전 용자 시리즈에서부터 계속되어 왔던 소년과 로봇의 만남이란 컨셉은 유지하되 모험과 보물찾기의 컨셉을 부여하여 어드벤처적인 요소를 지향한 작품입니다. 금빛 자동차와 금빛 괴수가 합체하여 금빛 로봇이 된다는 설정에 관해서도 로봇들의 모티브도 이미 금은 철 등으로 정해져 있었다고 하고요. 또한 타카마츠 신지는 시리즈 구성을 담당했던 가와사키 히로유키와의 대화를 통해 전작이었던 로봇수사대 K캅스가 마음을 주제로 한 다소 무거운 내용의 주제를 다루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볍고 편한 모험물로 가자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디자인을 맡았던 타카야 히로토시가 데포르메한 캐릭터 디자인을 그려주자 이걸로 가자 라고 결정을 내리고 황금로봇 골드런은 라젠드라라는 황금양을 찾아 모험을 떠난다는 이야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작품 전체의 개그색이 굉장히 강하며 타카마츠는 이러한 전개가 전작이 너무너무 하드했기 때문에 가벼운 개그물 느낌으로 작품을 자유롭게 만드는 것이 매우 즐거웠다고 후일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죠. 이번 작은 원점 회귀를 목표로 제작되었으며 때문에 전작과 전전작에서 나왔던 주역 로봇들이 AI를 탑재하고 있다는 설정은 쓰지 않았고요. 캐치프레이즈는 장난감의 친화적인 애니메이션으로 작중 나오는 로봇들의 변신이나 합체 등도 최대한 완구에 가깝게 연출하였는데 이는 앞서 말했듯 타카라가 먼저 완구를 제시하여 그것을 보고 애니메이션을 제작했기 때문에 그렇다고도 하네요. 개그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본작에서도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던 장면은 바로 로봇이 임신을 한다는 설정이었습니다. 뭐? 이게 가능하다고? 우연히 마리아라는 여성 로봇과 키스를 해버린 드란은 마리아가 임신을 해버려 드란의 자식을 낳게 되는데요. 덕분에 드란은 아이를 가진 용자라는 타이틀을 최초로 얻게 되었습니다. 덧붙여 드란의 아이는 3남 1녀의 네 쌍둥이로 각각 드라타로, 드라지로, 드라사부로, 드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이 에피소드에서 드란의 굴욕적인 모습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아이들 역시 드란의 아들답게 몸에 칼을 차고 있는 모습이나 자동차로 변신하는 모습은 누가 봐도 드란의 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37화에서는 라젠드라에 도착하여 골드런의 최종화가 되는 듯한 에피소드도 있었으나 이 역시도 단순한 개그용 에피소드로 용자 일행이 도착한 곳은 라젠드라가 아닌 소도라라는 곳이었고요. 덕분에 당시 시청하던 이들이 정말로 골드런이 끝나는 줄 알고 낚였던 이들도 많은 에피소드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적이 골드런의 오프닝을 따라하는 장면이나 골드런과 비슷하게 생겼으나 더 우스꽝스럽게 생긴 골소드런이 나오기도 하며 아예 대사로는 매주 TV를 보고 연구해서 만들었다는 개드립도 치죠. 그리고 설정상 골소드런은 골드런보다 22% 더 강하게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누군가가 떠오르는 건 기분 탓일까요? 게다가 전작에서 보여줬던 아군의 합체 방해에 관해서는 이번 작에서는 아예 한술 더 떠 단순하게 합체 중간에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울프가 조종하는 윌트란이 아군 기체인 골곤과 합체를 통해 다크 골드런이 되어버립니다. 이 역시도 당시 만화를 시청하던 아이들에게는 동심 파괴는 물론 큰 충격을 줬다고 하네요.
본작은 용자물 최초로 3명을 주인공으로 두었지만 역시나 이 중에서도 리더는 팽이라고 하며 팽이의 복장이 기동신세기 건담X에 나오는 가로드란과 유사한 것에 관해 후일 감독인 타카마츠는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전작의 주인공이었던 토모나가 유우타도 똑같이 들었던 말이었습니다. 또한 주역 3인방의 일본판 이름의 성도 작품에 어울리게 지어졌는데 하라시마는 조마조마를 뜻하는 하라하라에서 토키무라는 두근두근을 뜻하는 도키도키, 스가누마는 산뜻을 뜻하는 스가토에서 각각 유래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적으로 나왔지만 후일 아군이 되는 울프는 주인공 일행보다 더 인기가 많은 캐릭터였고 나중에는 주인공들을 돕기 위해 자신의 정체를 숨겨 이터 이자크라는 가명을 쓰게 되지만 정작 주인공들은 울프의 정체를 알아차리고 있었고요. 이때 외형은 마츠모토 레이지의 캡틴 하록을 오마주한 것이며 증기 기관차를 타고 우주를 여행한다는 설정 역시도 마츠모토 레이지의 은하철도 999의 오마주죠. 여담으로 이 증기 기관차의 모델은 C62형 증기 기관차입니다. 타카마츠 신지의 말에 따르면 적은 어디까지나 라이벌이며 최종적으로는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이 작품의 메인 테마이다. 나중에 울프가 아군이 되는 것이나 후반부에 그의 동생 시리어스가 마음을 열어가는 것 등은 단순히 적을 그냥 쓰러뜨리는 것이 아닌 함께 모험하자라는 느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새로운 용자인 캡틴 샤크는 9번째 용자로서 초기에 골드런이 말했듯 자신을 포함한 8개의 파워스톤만 있다고 말했음에도 설정상에도 없던 용자가 갑자기 나타나게 된 것인데요. 사실 캡틴 샤크의 등장 배경에는 골드런의 시청률은 그럭저럭이었으나 완구 실적이 매우 좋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제작진들 사이에서 또 하나의 용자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타카마츠는 원래 설정과 다른 이 의견에 처음에 당황했지만 새로운 용자에는 아군이 된 울프를 태우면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 승낙하게 되었고 그 결과 캡틴 샤크가 등장하게 된 것이죠. 이번 작의 주연 용자인 드란의 모델은 맥라렌 F1을 모델로 하고 있으나 자료 부족으로 인해 맥라렌 F1의 테일 램프의 개수는 원래 2개지만 드란은 하나만 가지고 있고요. 지금껏 이어져온 용자물의 주연 로봇들이 첫 합체에서 보통은 탈 것과 합체하는 반면 드란은 공룡 로봇인 골곤과 합체한다는 특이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골곤과 합체해서 골드런이 되고 여기에 소라카게와의 합체를 통해 비행이 가능한 스카이 골드런이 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레온카이저와 합체를 통해 그레이트 골드런이 되죠. 자, 황금로봇 골드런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